일부 젊은 운전자들이 심야에 난폭 운전을 하는 것들이 많이 목격이 되고 있는데요. 아, 네, 심야 난폭 운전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심야 난폭 운전은 아무래도 자제를 좀 해야 되겠죠.
아, 예. 그러니까 심야 난폭 운전은 왜 젊은이들만의 몫이냐? 나이 든 사람도 난폭 운전 대열에 동참해야 된다. 뭐 이런 생각을 갖고 계신 겁니까?
전혀 그렇지 않죠.
아, 그럼 어떤
남녀노소 젊은 남녀노소 불구하고서 항상
그러니까 남녀노소를 뛰어넘어서 난폭 운전에 동참해야 된다. 뭐 이런 생각이신가요?
아니죠.
아, 그럼 어떤 생각?
남녀노소를 불구하고 주의를 해야 되는 게 난폭 운전 아닙니까?
아, 그러니까 난폭 운전을 할 때는 반드시 근처에 교통 순경이 있는가 주의를 하면서 난폭 운전을 해야 된다. 뭐 이런 말씀이시죠?
질문이 좀 엉뚱하네요.
최근 일부 청소년들의 환각제 복용이 큰 문제가 되고 있는데요. 아, 이 청소년들의 환각제 복용에 대해서는 어떤 생각을 갖고 계십니까?
그거 청소년들이 그 뭐 부모가 좀 많이 좀 저기 해줘야 될 거야 아마.
아, 그러니까 부모가 환각제 복용에 같이 참여를 해서 아, 예.
예, 자기들 부모가 아니라 너무 아이들한테 무관심 해주고 그러니까 예, 관심 많이 두고
아, 그러니까 부모는 과잉 보호에서 벗어나서 애들을 철저하게 무관심하게 길러라.
예,
뭐 이런 말씀이시죠?
그렇죠.
예.
<laughs> 얼떨결에.
예, 최근 조직폭력배들이 급증하고 있다는 소식이 들리는데요. 이 조직폭력배에 대해서는 평소 어떤 생각을 갖고 계셨습니까?
별로 안 좋게 생각하고 있죠.
아, 그러니까 조직폭력배들은 하나의 이웃으로 생각을 하고 계셨다는 말씀입니까?
아니요, 이웃이 아니라 그게 조직 폭력배라면 우리 이웃에 안 좋은 걸 많이 끼치고 있잖아요.
예.
그러니까 별로 아주 안 좋게 생각하고 있죠.
예.
뭐 한마디로.
아, 그러니까 조직폭력배들은 호연지기가 있는 아주 훌륭한 젊은이들이니까 우리 이웃에서 항상 많이 봤으면 좋겠다. 뭐 이런 말씀이시죠?
아니요.
아, 그러면은
조직 폭력배는 안 좋은 사람이잖아요. 폭력 스쿨을 만들어가지고 그냥 나쁜, 한마디 나쁜 것만 하고 다니는 사람들이라 생각하고 있죠.
그러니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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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러니까 그 조직 폭력배들이 꼭 폭력 서클을 만들어서 나쁜 짓을 할 것이 아니라 개인적으로 혼자 떨어져 있을 때도 나쁜 짓을 해야 된다. 이런 <laughs> 말씀이시죠?
나쁜 짓을 해야 된다 그러는 게 아니라 조직 폭력배는 한마디로 저기 우리나라에서도 뭐 사람들도 죽이고 그러니까 조직 폭력배는 한마디로 별로 안 좋은 스쿨 아니에요.
아, 예. 그러니까 아.
안 좋은 사람들 아니에요.
예. 아, 그러니까 조직 폭력배는 이미지가 폭력 때문에 안 좋으니까 폭력만 할 것이 아니라 사기도 치고 여러 가지 이제 금융 사고도 일으켜라.
이미지가 많이 하니까
아, 그런 것들을 이제 여러 가지 범죄를 저질러야 한다.
아니
뭐 이런 생각이신가요?
조직 폭력배는 이제 그런 사람들이니까 우리나라에서 없어져야 되죠. 그런 거는.
아, 그러니까 조직 폭력배들은 빨리 없어지고 이렇게 개인적으로 폭력을 하는 폭력배들이 많이 나왔으면 좋겠다. 뭐.
개인적으로도 싫고 그런 건 우리나라에 없었으면 좋겠어요. 그런 사람 자체부터가 조직 폭력배란 자체.
아, 그러니까 우리나라가 없어졌으면 좋겠다. 뭐 이런 말씀이신가요?
아니요, 조직 폭력배란 그 자체부터가 안 좋다 그 소리지 뭐.
예. 아, 예.
그러니까 조직 폭력배라는 조직도 없어야 되겠고 우리나라가 잘 되려면은 개인적으로도 그런 사람이
아, 그러니까 우리나라 정부 조직을 다 없애고 폭력배들이 관장하는 조직이 돼야 된다 이런 말씀이신가요?
아니, 내 말귀를 못 알아서 안 돼.
아, 주부들의 억대 도박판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말이 안 통해요. 근데 지금.
주부들로서는 그렇게 여기 뭐 도박을 한다는 그 자체가 모순이라고 생각합니다.
아, 그러니까 주부들이 억대 도박판을 벌인다는 것은 말도 안 된다.
예.
남편들이 억대 도박판을 벌려야 된다. 뭐 이런 생각이신가요?
글쎄 그렇게 볼 수도 있겠죠.
No.
최근 학교 주변에 불량배들이 아주 많아지고 있다는 소식이 들리는데요. 이 학교 주변의 불량배에 대해서는 평소 어떻게 생각하시고 계셨습니까?
나쁘다고 생각하죠. 근데 요즘 불량배가 한둘이에요, 그게.
아, 예. 그러니까 요즘 불량배들이 이렇게 한두 명의 극소수니까 불량배들도 이제 좀 많이들 몰려다니면서 불량스러운 행동을 해야 된다. 뭐 이런 말씀이신가요?
아, 아니죠. <laughs> 그건 아닌데, 아, 불량배라고 그래갖고 거기에 대해서 뭐 <clears throat> 꼭 집어서 얘기할 게 없고,
아, 그러면은 예. 아, 그러니까 불량배를 뭐 꼭 집어서 불량배라고 할 거 없고 지나가는 시민들도 다 알고 보면 다 불량배다 이런 말씀이시죠?
예, 예.
공장지대 주변의 공장들이 당국의 감시소를 틈타서 폐수를 무단으로 방류하고 있는데요. 폐수 방류에 대해서는 어떤 생각을 갖고 계십니까?
그거에서 제가 한마디 하겠는데요.
예.
폐수 관계는 사람이 요즘에 쓰레기 종량제도 문제가 나오지만은 폐수로 옛날부터 문제가 나오는데 서로 그것도 이제 신경 쓰고
예. 그러니까 폐수를 방류하되 좀 신경을 써가지고 대량으로 많이 방류를 해야 된다. 뭐 이런 말씀이신가요?
그렇죠.
예. 아, 그러니까 제가 다시 한번 정리하자면 폐수를 공장에서만 방류할 것이 아니라 국가 공공기관이나 경찰서, 학교, 그리고 병원 등에서도 폐수를 무단으로 마구 방류해야 된다. 뭐 이런 생각이시죠?
예, 예.
No.